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빙장에서 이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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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 살펴볼게요. 자세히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니까 <laughs> 봐주세요. 여기 크레용입니다. 제가 크레용 엄청 예뻐하죠. 이 아이가 진짜 이런 매력이 있어요. 작죠? 좀 더 작았던 아이인데 조금 큰 거거든요. 그리고 요게 요즘에 군생이 나오더라고요. 완전히 물을 좀 주고 가서 그런데 완전 빨갛습니다. 와, 처음에 이 아이 물 들은 모습 보고 제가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했는데, 근데 그때보다는 조금 크긴 컸어요. 이게 심은 지 좀 됐으니까. 자구도 좀 많이 타는 편이었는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안에 또 자구가 딱 달려있죠. 그리고 이쪽에 여기도 보시면 아이들이 쏙쏙 나와 있는 아이 이름은 크레용입니다. 크레용. 물들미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죠? 예뻐라. 진짜 작은 아이들의 또 매력에 빠지면은 이제 베란다나 뭐 거리대는 사실 큰 게 사이즈 큰 아이들을 키울 수가 없으니까 잔잔한 요런 거 딱 키우면 그죠? 매력적이잖아요. 그 중에서도 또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가 이쁜 아이가 있는가 하면 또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주는 아이들도 예쁘니까 포인트가 돼요. 이런 거는 크레용이라는 아이인데, 제가 이제 하엽 떼는 거 영상을 한 번씩 올리고 싶어도 사실 저희 집에 하엽이 많이 없습니다. <laughs> 달고는 있죠. 막 하나도 안 달진 않지만 많이 없는데 그래서 그래요. 빨간 장미 같은 크레용이고 좀 조금 이 아이들이 너무 색감이 예뻐요. 이거는 핑크 마운틴은 진짜 이 색감이 끝내줍니다. 완전히 이렇게 너무 사랑스럽죠. 백분 입은 아이들의 매력을 요 아이에서 딱 볼 수 있어요. 핑크색이 싹 올라가지고 오, 어찌나 예쁜지 핑크 마운틴. 요것도 이제 고개를 살짝 돌려줘야 되겠네. 그죠? 그래야지 이제 저쪽으로 좀 돌아오겠죠. 여기는 핑크 마운틴이라는 녀석. 그러니까 멀러든 보여드렸던 저런 아이들, 라오이든 요렇게 핑크핑크 이제 물들이 백분 입은 아이들이 물들면 요렇게 예쁜 모습이거든요. 이거는 핑크 마운틴 레드로 딱 되어 있는데, 다시 뭐 요거를 좀 얼굴을 더 만들고 싶어도 이건 너무 지금 색감이 예뻐서 그대로 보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도 데룰루입니다. 데룰루도 약간 물듦이 트롬소 있죠. 그런 아이처럼 안쪽에 이렇게 싹 핑크지만 피멍처럼 딱 들어가는, 저 뒤에 친구 데룰루가 엄청나게 예쁜 데룰루가 있거든요. 2년 전인가? 저 친구 데룰루 보고 예뻐서 진짜 거의 막 여기 오시는 분들이, 뚜벅이에 오시는 분들이 데룰루로 데룰루 찾아가지고 <laughs> 한때 막 어마어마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처럼 물은 많이 들진 않았어요, 데룰루가. 그래도 예쁘죠? 요렇게 그 모습. 요거는 이렇게 22년 3월 달에 심었네. 그러니까 1년이 넘었습니다. 요 작은 분에서 1년 넘게 이렇게 딱 버티기 하고 있는 거예요. 확실히 작은 분에 있으면 뭐 얼굴을 키우진 않으니까, 그죠? 이렇게 하고 잘 물만 좀 많이 들이고 있는 모습으로 있습니다. 친구 이름은 데룰루. 한 번 더 보시고 이렇게 딱 작은 분이에요. 그리고 또 요거는 얘는 블루 마운틴인데 그냥 탁 부러진 아이 심어놨던 아이거든요. 근데 요 아이도 얼굴 하나에서 이렇게 분지를 딱 했습니다. 의외로 이렇게 분지하는 아이들이 좀 많네요. 이 분지를 해놓으니 외두에서 그냥 왜냐면 요 나란히 요 화분들 <laughs> 아시죠? 리본하고 나란히 너무 예쁘겠다 싶어 그냥 꽂아놨던 아이가 이렇게 분지를 해가지고 지금 물을 딱 들이고 있어요. 이것도 생각보다 예쁘네. 다 꽂아 놓으면 안 버리고 <laughs> 이렇게 물도 들이면서 그 모습을 볼 수 있다니까요. 이거는 <laughs> 베룰 블루 마운틴, 이거는 핑크 마운틴. 엄마야, 이건 핑크 마운틴이고 이건 블루 마운틴이에요. 얘들이 성만 다르고 <laughs> 이름이 같았었구나. <laughs> 이제 알았네. 이렇게. 그리고 콜로세움도 약간 물들미 뭐 한타클레오나 뭐 이런 아이들처럼 이렇게 피멍을 싹 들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름에 옷자라서 잎장이 많이 크지만 위로 솟았지만 그래서 이제 물을 살살 들여가면서 이렇게 피멍 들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거는 콜로세움이에요. 콜로세움. 오, 이것도 예쁘죠? 잎장 뒤에 보실래요? 이렇게 피멍을 막 매력적이에요. 완전 물감이 확 퍼지는. 요 잎장은 더 예쁘네. 물감이 확 퍼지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laughs> 요거는, 화분이 요렇게 생겼거든요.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그냥 비어 있는데 흙을 좀 올려. 이게 동운철화예요. 동운철화. 동운철화가 무너져 가지고 그냥 아주 조금이 던져놨더니 와, 이렇게 <laughs> 잘 자랐죠. 귀엽죠? 큰 분에 심으면 엄청 크겠죠. 근데 작은 분에 딱 해놨더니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동운철화 손톱 보세요. 그리고 이건 저 뒤에 친구가 잎꽂이 던져놓은 거 비어 있는데 요거 몇 개 던져가지고 심으라 해서 던져놨더니 얼마 이게 한엽송록? 잎꽂이.
하늘성로 잇꽃이가 <laughs> 따글따글 야무지게도 자랐죠. 돌덩이처럼 자랐어요. 잇꽃이거든요. 잇꽃이 조금 이게 몇 개 올려놨더니 요렇게 따글따글 자라가지고, 아, 너무 여기 와서 이런 거 쳐다보면 진짜 힐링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죠. <laughs> 이 녀석들도 이렇게 보고, 아, 이것도 좀 예뻐지네. 콩군아이들을 오늘 좀 보려고 하니까 레드벨벳이죠. 잠깐만, 저 친구 본 게 아니고 우리 집 아들도 돌덩이가 됐네. 완전히 물 많이 주면 돌덩이 되나? 물을 좀 2주에 한 번 이렇게 3주 된 2주에 한 번씩 줬나? 2주에 한 번, 3주에 한 번 요번에 좀 챙겨줬거든요. 뿌리를 이제 잘 내렸다 싶어서 그랬더니 완전 저희 집 아이들 돌덩이가 되어 있네. 아유, 완전 예쁩니다. 레드벨벳도 3두였는데 요거는 또 이쪽에 얼굴이 분지를 딱. 저희 집 아이들이 진짜 자고도 잘 자는데 분지까지 잘하네. 어떡하죠? 완전 자구도 잘 달고 분지도 잘하고, 참, 자구 맛집에다가 분지까지 또 요렇게 잘하면 어떡해. 그런 아이들은 진짜 오래간만에 자세히 눈 맞춤 하는 거예요. 볶아서 하얀만 떼고 물만 주고. 그런데 이제 사실 옆에 두고, 그죠? 다 보면 예쁜 아이들을 이렇게 처음에는 유학 보낸다고 막 했잖아요. 근데 이게 다시 너무 멀리 있으면 눈 맞춤이 잘 안 되다 보면, 그죠? 아무래도 예쁘긴 해도 집에 있는 아이들만큼 정이 좀 덜 갑니다. 집에 있는 아이들은 뭐 이쁜 거부터 못난이 꼴까지 다 보고 속 썩이고 내가 그 애들 지키려고 막 하는 그 마음, 사랑, 정성 그런 걸 따지다 보면 이제 비교도 안 되지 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제가 진짜 또 우박 얘기가 나오는데 거짓말 안 하고 온몸으로 지켰다니까요. 온몸으로. 쓰고 있던 우산을 우박이다 하는 느끼는 순간부터 다육이한테 씌워놓고 저는 완전 막 머리에 두두두두두두 다 맞으면서 그 몸으로 막 다육이 입장 조금 덜 다치게 할 거라고 <laughs> 그래 놓고 들어왔는데 내가 그 시간이 지나 생각할수록 참 누가 시켜서 이렇게 하겠나 하는 생각 있죠. 그런 생각이 <laughs> 들더라고요. 누가 시킨들 이렇게 하겠나 하는 생각. 그래도 잎장 몇 개 이제 맞았던 부분은 지금 패여 있거든요. 그래 놓으니까 그 모습 볼 때마다 그래, 그때 안 지켰으면 어떡할 뻔했을까 막 그런 생각 하면서 또 지내는 거죠. 식구들한테는 눈치 좀 보고 <laughs> 그러고 있죠. 자, 요거는 요것도 예쁘다, 그죠? 레드벨벳. 눈에 딱 사무치게 다져지고 있는 레드벨벳입니다. 근데 안 예쁜 애가 없네, 지금은. 이제 또 좀 있으면 추워지니까. 요거는 물망초예요. 물망초도 이렇게 드랍이 올라오는 아이인데, 이게 좀 망가져 있었거든요. 망가져 있었는데 이제 또 보니까 자구가 또 올라오고 있네. 이 녀석이 또 자구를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것도 자구가 막 달려 있는데 요렇게 많이 달았죠. 그리고 여기는 큰 잎장은 드랍을 올렸네요. 물망초예요, 물망초. 요렇게. 예쁘다. 보세요. 햇볕에 비치는 모습 예쁘죠? 잎장 끝에 핑크를 싹 올리면서 안쪽은 드랍을 딱 올립니다. 자구도 뒤에 막 다른 목대가 엄청 좋은 아이네. 목대가 엄청 생각보다 좋은 아이고, 무너졌던 아이가 여기서는 이제 자구를 새로 싹싹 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여기 이쪽 편하고 이쪽에 무너진 모습이 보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 자구도 올리고 그러고 있는 아이. 요거는 물망초입니다. 물망초도 예쁘고 예쁜 아이 너무 많아요, 사실. 이렇게 이제 키핑장에 아이들 살살 둘러보고 요거까지 보고 또 길어지기 전에 좀 마무리 해볼까요? 베라하긴스 금입니다. 베라하긴스 금 제가 여름에 막 그때 막 보여드릴 때 와, 이거 무너지가 한숨을 푹푹 쉬었죠. 그때 매다이 보여. 근데 요렇게 됐어요. 물을 팡팡 먹이고 해놨더니 인기가 착. 자, 그러면서 핑크색 색감도 싹 드리고 예뻐라, 그죠? 베라하긴스 금. 그리고 여기 밑에 보세요. 잎장이 떨어지면 이렇게 무조건 또 이 코지가 되잖아요. 이런 거 톡톡 떨어지면 중간에 놔두면 소복하게 이렇게 쌓이거든요. 그럼 더 예쁜 수형을 볼 수 있습니다. 아유, 잘 컸다. 베라하긴스 금이.
이렇게 해서 굉장히 아이들 데리고 아엽도 정리하면서 또 콩곤 아이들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이런 거 보면서 또 간단한 수다를 떨어봤네요. 계속 계속 저 뒤에 있는 아이들하고 천천히 다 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예. 또 시간 되면 계속 몇 아이 좀 더 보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 볼게요. 예쁘죠? 베라하긴스금도. <laughs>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쁩니다.